6번 곱셈 기호를 생략. 다음 중 생략 가능한 모양의 예를 들고 불가능하다면 불가능하다 써주세요. 자, 수와 문자. 1번 수랑 문자, 예를 들어 3 곱하기 x 이런 거 있잖아.
네.
곱하기 생략하기 가능할까 불가능할까?
가능.
가능할까요?
네.
그렇죠. 그럼 뭐 몇 x라고 쓴다?
3x.
그렇죠. 3x라고 쓰는 거예요. 3x. 그 다음 문자 곱하기 문자. 그러니까 x 곱하기 y 생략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
그래서 뭐라고 쓰는 거야?
XY요.
xy라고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 수 곱하기 수야. 5 곱하기 5야. 생략 가능할까 불가능할까?
불가능이요.
불가능. 55라고 쓸 수는 없을 거 아니야.
네.
그치? 그래가지고 아하, 얘는 가능, 얘도 가능, 얘는 불가능이네요. 이해됐어?
네.
응. 그러니까 생략했을 때도 의미가 통하는 건 가능. 의미, 갑자기 다른 완전 다른 의미가 돼버리면 불가능. 이런 식이네. 그렇죠? 일단 수학에서는 뭐든지 없앨 수 있으면 없애려고 노력을 한다. 그렇죠? 간단하게 표현하려고 하고. 그렇죠?
네.
7번 보겠습니다. 수와 문자의 곱을 생략할 때는 아까 쌤이 보여줬지만 웬만하면 수랑 문자 중에 누구를 앞에 쓴다?
수.
그렇죠. 숫자를 앞에 쓰는 거 아까도 봤죠?
네.
그게 예쁘니까. 그게 예쁘니까 그렇게 쓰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럼 x 곱하기 5는 곱하기를 생략해서 x5 이렇게 뭐 쓸 수도 있겠지만 아 이게 조금 헷갈리고 안 예뻐가지고 다 뭐라고 쓴다?
5x.
응, 5x라고 쓰고 얘도 그러면은 마이너스 3 곱하기 a잖아. 그 숫자가 앞에 와야 되니까. 그쵸?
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3a 이렇게 쓰고 다음에 얘도 어떻게 쓴다?
마이너스 7a, 아, y.
마이너스 7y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1 곱하기 x는 선생님 그럼 곱하기를 생략하니까 1x라고 쓰겠네요. 근데 수학에서는 뭐든지 없앨 수 있는 거는 다 없애거든. 1x라고 써도 되겠지만 역시나 1 생략해버립니다.
아.
왜? 1x는 x가 하나란 뜻인데 그냥 x를 하나만 써놔도 x가 하나인 줄 알잖아. 그치?
네.
응, 그래서 1 생략하고 그냥 x라고 써버립니다. 이해됐어?
네.
응. 그리고 그럼 마이너스 1 곱하기 x 할 때는 마이너스 1x인데 아, 일자는 역시나 생략해도 돼요. 보기 불편하다 이 말이야. 오케이?
네.
그래서 여기서도 마이너스 1은 생략하고 올바르게 표현하면 그냥 마이너스 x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네.
됐고 곱하기를 생략해보자.
근데 이렇게 0. 얼마에 나와 있는 1은 함부로 생략하는 거 아닙니다. 순수하게 1만 생략하는 거야. 오케이?
네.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뭐 0.x라 쓴다거나 이런 건 안 되고 순수하게 1이나 마이너스 1 얘만 생략할 수 있고 얘들은 생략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0.1x 이렇게 써줘야 돼요. 그 다음에 그럼 얘는 뭐라고 써줘야 되겠어?
마이너스 0.1x.
그렇죠. 마이너스 0.1x. 그 다음에 얘도 몇 분의 몇 x?
3분의 1x.
3분의 1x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애들은 경우에 따라서 x랑 분자를 곱해가지고 그냥 분자에다 통째로 3분의 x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오케이?
네.
그래서 사실 옆에 붙어 있는 애는 사실은 분자에 있는 거다, 분모에 있는 거다?
분자.
응, 분자에 있는 거다. 그렇게 알고 계세요. 다음에 10번 보겠습니다. 자, 문자끼리 곱할 때는 알파벳 순서대로 쓰는 게 국룰이다. 오케이?
네.
그러니까 우리가 곱하기 생략하면 BAX 이렇게 써도 되지만 가급적이면 ABX 이렇게 씁니다. 오케이?
네.
이해됐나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그러면 BAAXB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A 두 번, 그러니까 수학에서는 뭐든지 깔끔한 거 좋아하니까 A가 두 번 곱해져 있으면 뭐라고 써야 되겠어요?
A 곱하기 2.
그 A 곱하기 A, A 제곱, 그치?
아.
B가 두 번 곱해진 것도 뭐라고 쓰겠어요?
B의 제곱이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또 알파벳 순서도 맞추면 A제곱, B제곱, X 이렇게 씁니다. 오케이?
네.
오, 이런 표현에 비해서 확실히 많이 깔끔해지긴 했네요. 그치?
네.